아, 지금 나 지금 콘디신 걸 계속 모르고 있어. 지금 <laughs> 지금 Q도 안 썼어.
<laughs> 예.
Q도 한 번도 안 썼어. 단 한 번도.
라라인 줄 알고, 라라인 줄.
예.
어, 원래 많이 하던 캐릭터 있으면은 그렇게 돼요. 암만 에펙 오래 했어도 그거는 좀 안 바뀌는 것 같아요. 한 한두 한 판?
예.
한두 판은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한두 판. 아, 이거 낚시하는 거구나.
몇 명?
위에? 위에 하나?
이쪽에 적이다.
뒤에 있어요? 아, 이거 못 가려구나? 아,
아, 거기부터 살리면 안 되겠구나. 저는 지금 노랑 그거 먹고 있으니까 노란색 어떻게든 살리면 된다는 식으로. 아, 그 먹고 있으니까
<laughs> 아 근데 황, 황금 넉다운 쉴드 먹으면 어쩔 수 없.
예, 되죠.
해볼만 하죠. 충분히. 저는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마 근데 누가 라라 했어도 다 똑같이 했을 것 같은데.
앞에 백 넣었어요?
안 돼서 돈다. 오!
뭐야? 아, 나 뒤에서 쳐맞았어. 어디야? 아, 여기 숨어 있었구나.
와, 저거 이게 패드야? 오, 오, 오.
와!
와, 나 한 거 없는데. 너 힐 다 하고 해. 고마워.
진정해, 내가 왔어.
어, 뒤에 온다네요?
어? 어, 좀 죽겠다.
어, 붙었다.
어, 하나 다운.
나이스? 아, 너 진짜 죽으면 안 돼. 뭐야.
나 쓰러졌어.
그.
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.
크랙. 눕혔고.
잠시 치료 중이야.
제 앞에.
레벨이 올랐어. 업그레이드도 받았네.
완전 개피.
어, 여기 라라 딸피. 나이스. 예? 여기.
아! 이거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. 나이스.
나이스.
어, 그것도 너무 걸렸.
넌 최선을 다했어. 여기서 어떻게 더 잘해?
그러고 보니까 나 자기 회생 찍었는데, 아.
아, 회생 있으셨어요?
아, 깜빡했다.
또 이게 또 까먹어요, 또. <laughs> 원래 보통 회생 안 찍으셨잖아요.
아. 예.
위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나? 어, 못 봤다. 와, 고춧가루 제대로 뿌린다. 천천히. 나이스. 어? 아니야. 왼쪽 팀 리바 없다.
와, 미친, 씨.
아, 아깝다. 먹었다. 안 돼! 아, 까비.
와, 미쳤다리.
지지.
얘네 찍을까요? 하나, 하나 찍, 찍자.
어, 얘 혼자 있는, 얘, 얘 하나 찍으면 되겠다. 찍, 찍으면 되겠다.
혹시 친구가 되고 싶어서 온 걸까요?
얘 옥상으로 뛰었는데?
여기, 여기, 여기.
어?
와.
장전 중.
얘 하나인가요? 눕혔어요?
아, 얘 눕혔어요. 뒤에 있는 애.
아이고. 얘 하나 남은 것 같네요.
내가 치료해줄게.
어, 나 이거 회생 풀어야겠다. 전, 뭐야. 나이스. 서로, 서로 찍자고 콜이 나왔는데 서로 다른 사람을 봤어요.
예. 아, 그래요?
<laughs> 저는 그 블러드하운드 본 게 아니라 그 옥상으로 올라간 친구 하나 있었거든요.
예. 예.
그 친구를 봤었는데.
아.
여기 햄록이야.
와, 앞에, 앞에, 앞에.
발소리.
빨간 컨테이너.
아, 샷각이 안 나온다. 어, 얘 던진 거 같은데? 어, 나이스.
진짜 던졌네.
이거 뭐야?
올랐어.
어, 건물 안에, 건물 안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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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구.
중이야. 적을 처치했다.
하나 더.
어, 걔 딸피. 방금 앞에 때리네.
아, 아, 하나 잡았고. 와, 이게 내가 크랙.
내가 왔어.
어, 확대 쳤어요. 그렇죠. 나이스. 위에, 위에, 위에. 위에 하나입니다. 뒤로.
가까이 있어.
내가 막아줘야겠다. 아이고.
와.
장전 중.
와.
어, 된다, 된다. 어?
어, 뭐야, 나 잘못 떨어졌다. 좆됐다. 안 돼! 하나 다운.
또 다운?
적이 회생하고 있다. 저쪽에 적이다.
우와.
아, 이거 괜찮을라?
준비해.
오, 이거.
으아.
아이고.
아유.
퍼스트 블러드군. 들켰다. 공격받고 있어.
하나 다운이고, 둘 다운,
오케이, 나이스.
셋 다운.
와. 어? 발소리? 하나 다운? 걔 다운?
나이스. 여기 하나 더.
아.
오! 한번.
적 쉴드를 부쉈어.
어, 저 자리 잘 잡았다.
하나 다운.
나이스.
적을 제거했어. 는 바로 앞이야.
적을 쓰러뜨렸어요.
와.
걔 거 먹어줘요?
네.
얘 아직 밑에 떨어져 있어.
아, 저, 저
밑에 있어.
저기 가까이에
mobile beacon 있어요.
거기 끝.
공격받고 있어. 적 쉴드
나 여기서 포탑 설래.
마무리한 거야?
적이네.
옥상, 옥상.
조심해. 적을 처치했다. 들켰다. 공격받고 있어.
여기 레버 개피. 아, 그래?
잠깐만요. 아, 나 위에서, 아, 위에서 쳐맞는구나. 잠깐만요.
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.
위에, 우리, 위에, 우리 뒤에. 위에.
아, 걔는 못 잡았구나.
이봐, 공격받고 있어.
여기, 여기. 제 앞에 봐줘요.
저기 있어.
잠시만요.
아!
아이고.
쏘리, 쏘리. 이거 잘하면 못 살리나? 앞에서 만들어서?
이번에 실수하지 말고 잘 만들어. 아,
어. 아, 죄송해요. 저 때문에.
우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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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? 이런. 이래, 이래, 이른바. 아이고. 어, 뭐, 근데 저도 먼저 도착했을 줄 몰랐거든요.
아.